오빠랑 저랑 열 살 차이가 나잖아요. 우리 오빠가 그 말을 되게 싫어해. 너랑 나랑은 아홉 살 차이야. 자기가 빠른이래. 그래서 아 그래? 빠른이야? 근데 그러고 잘 생각을 해보면 우리 오빠가 십일월생이야. 어, 십일월이 빠른 건가? 뭐 사람마다 빠르다는 기준은 다르니까. 어, 그럼 나는 팔월생이면 나는 겁나 빠른? 안녕 여러분, 여러분의 용둥이 <laughs> 빨래개기 콘텐츠 권감각이올시다. 자, 오늘도 잠깐만, 저 멀리 있는 거 이불이야? 잠깐만요. 어, 거슬린다. 잠깐만. 잠깐만. 오늘 빨래 개면서 제가 각오를 했어요. 오늘은 이 얘기를 하면 아, 분명히 또 싸움 될 것 같기도 하고 약간 살면서 오빠와 나 사이에 금지어 같은 거였어. 여러분 제 금지어 아시죠? 어, 우리 재원 오빠, 우리 주 재원 오빠 요즘 코로나 때문에 해외에서 못 들어오고 있을 텐데 아, 내 첫사랑 정말 못 잃어. 찐사랑이었었는데 잘 지내고 있는지 모르겠다 오빠. 아무튼 그런 재원 오빠처럼 어, 금지어 중에 하나였는데 분명히 이 영상을 보고 우리 오빠가 너 그 얘기 왜 했어? 이러면서도 지랄랄라 코랄랄라 할 텐데 이거는 잘 생각해보면은 오빠가 랄라 할 얘기가 아니라 내가 지랄랄라 할 얘기야. 진짜 살면서 울화라고 그러죠. 여기에서 뭐가 막 복받쳐 올라오고 그냥 또 어느 날은 또 잊혀서 괜찮다가도 자기 전에 갑자기 생각나서 빡! 으이, 뚝배기! 자고 있는 오빠를 나도 모르게 그냥 대가통을 칵!
Kam kaga palegium gena.
이게 이제 결혼하고 나서 초기 때니까 그때는 제가 이십 대 때잖아요. 그때는 내가 사별이 클럽에 들기 전이야. 내 꿈이 사별이가 아니었어 그때는. 이때 이제 초반에 굉장히 살면서 가장 큰 싸움이었고, 아 내가 오빠랑 이혼해야 되나? 나는 못 살 수도 있겠다. 그 정도로 정말 큰 살면서 일 위에 꼽히는 싸움이었어서 지금 솔직히 꺼내기도 너무 힘들기 때문에 지금 혀가 긴 거야. 도대체 뭐야 하고 어, 스크롤바를 넘기려고 한다면 어, 저스트 누, 누구세요?
누구긴. 아, 찍고 있는 거야 지금?
응? 응, 응, 응.
찍고 있는 거야? 이거는 편집이지?
아직 설거지도 안 했는데.
설거지?
아, 여러분 오랜만입니다. 저번에 촬영하다가 우리가 흔히 엄크라 그러죠. 남크가 떠가지고 아우, 이게 사람이 촉이 좋아. 역시 나이는 이 고스톱 쳐서 딴 게 아니야. 사람 자체가 굉장히 촉이 좋고 운이 좋은 사람이지만 이거는 못 피해간다 이 녀석아. 어, 저번에 찍던 거를 이어서 촬영을 할게요. 어디까지 얘기했죠? 아무 얘기도 안 했죠 저번에. 어, 그냥 금지어고 대원 오빠처럼 하지 말아야 될 금지어 중에 하나다. 여기까지만 이제 혀가 길어지고 아무 얘기도 안 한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때가 이제 바야흐로 몇 년 전이야. 기억도 안 나. 뭐하러 외워. 어, 굉장히 신혼 초기 때였어요. 신혼 초기 때. 신혼 초기 때는 제가 오빠가 하는 말은 다 믿었어요. 콩으로 메주를 쓴다고 해도 다 믿었었고, 오빠랑 저랑 열 살 차이가 나잖아요. 우리 오빠가 그 말을 되게 싫어해. 너랑 나랑은 아홉 살 차이야. 자기가 빠른이래. 그래서 아, 그래? 빠른이야? 근데 그러고 잘 생각을 해보면 우리 오빠가 십일월생이야. 어, 십일월이 빠른 건가? 뭐 사람마다 빠르다는 기준은 다르니까. 어, 그럼 나는 팔월생이면 나는 겁나 빠른? 그래도 이제 어르신한테 말대꾸 따박따박 할 수 없으니까 그때는 오빠가 십일월이 빠르다고 하면 그냥 빠른 거고, 어머 그럼 우리는 아홉 살 차이? 요 지랄하면서 넘어갔던 진짜 그 초반의 얘기예요. 제가 연애를 할 때도 그렇고 우리 오빠한테 정말 이 사람이구나, 이 사람이랑 결혼을 해야겠다, 너무 매력있다라고 느꼈던 게 사람 성실한 거. 옛날부터 우리 엄마가 남자는 성실하면 된다, 다 필요 없다, 뭐 부모가 잘 나가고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사람이 성실해야 된다. 근데 그때 당시에 우리 오빠가 차가 있었는데 흰색 스포티지를 타고 다녔었는데 그 차를 직장인이 돈을 모아서 일시불로 차를 샀다는 거예요. 와, 너무 대단한 거야. 여러분, 직장인이 돈을 모아서 일시불로 차를 살 정도면 평상시에 정말 아끼고 아낀 거고, 그거는 정말 계획적인 인간이니까 저렇게 할 수 있는 거다. 나는 그렇게 생각을 했어. 왜냐면 나는 그게 안 되는 종자인 거예요. 나는 인생이 리볼빙이랑 할부밖에 없는 종자. 근데 오빠가 돈을 따박따박 모아서 차를 일시불로 샀다? <gasps> 백 점! 그렇게 백 점짜리랑 제가 결혼을 해서 살면서 가끔씩 오빠가 뭔가 말을 톡톡 던지는 거야. 굉장히 자연스럽게. 어, 뭐 운전하면서 지혜야, 차가 가끔 시동이 꺼진다? 이러길래 어, 진짜? 차가 시동이 꺼져? 그거 되게 위험한 거 아니야? 그러니까, 위험하지. 그래서 아, 진짜? 아, 그럼 차 바꿔. 그래? 응. 이러고 넘어갔어. 그 후로 그거에 대해서 언급도 없었고 그냥 그러고 넘어간 줄 알았어요. 그리고 나서 한 한 달 지났나? 집에 이제 퇴근하고 있는데 오빠가 전화가 왔어. 벨렐렐렐렐렐렐. 벌써 벨소리가 탁해. 평소랑 달라. 어, 벨소리 컨디션이 평소랑 달라. 이상해. 받아야 될 거 아니야. 여보세요? 어, 내려와. 뭘 내려와. 빨리 올라와. 저녁 먹어야지. 아, 내려와. 막걸리 부어야지. 뭔 소리야. 막걸리를 마셔야지. 왜 부어. 뭔 소리야. 아이, 고사를 지내야 사고가 안 나지. 빨리 내려와. 고사? 대한민국은 고삼까지 있는 거 아니야? 무슨 고사? 아이, 네가 저번에 자꾸 차 시동 꺼진다고 바꾸라며. 네가 바꾸라고 했잖아. 빨리 내려와. 아니, 이 차라는 게 장난감 차도 아니고 이렇게 나한테 말도 안 하고 쿨거리 할 수 있는 건가? 너무 황당하잖아. 차는 뭘로 바꿨어? 그랬더니 그 전 차가 스포티지 구형이었는데 이번에는 스포티지 신형으로, 심지어 색깔까지 똑같은 차로 바꾼 거야. 그것이 스포티지의 난.
나는 지금도 길 가다가 흰색 스포티지 이렇게 돌아다니잖아요? 야, 따라붙어. 가서 확 그냥 팍 불살라 버리란게. 지금도 흰색 스포티지 차만 보면 올라와. 뭐가 올라와. 오빠도 그거를 아니까 운전하다가 흰색 스포티지가 보인다. 슬슬 눈치를 보고 괜히 딴소리를 해. 와, 지혜야, 오늘 날씨 진짜 죽이지 않냐? 그럼 죽던가. 아직도 지금도 울컥울컥 올라와요. 아니, 나는 지금도 그 에어프라이기인가? 그 기름 없이 튀기는 거 있잖아요. 그게 너무 사고 싶어서 오빠 나 에어프라이기 살까? 그럼 야, 그거 전기요금 엄청 잡아먹어. 뭐하러 사? 그거 살 때도 내 돈 주고 내가 사면서도 오빠한테 물어보고 그거 십만 원도 안 해. 차를 바꾸는데 나한테 말을 안 하고. 아, 또 열받네. 아, 이거 찍으면서 생각하니까 또 열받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살면서 자꾸 생각이 나고 복받쳐 오르고 오빠가 이걸로 지금도 고통을 받고 있어요. 지금도 자기 전에 이렇게 누웠다가 갑자기 그러니까 의식의 흐름대로 그 벽에 누웠는데 벽지가 흰색이잖아. 흰색, 흰색 스포티지 이런 씨. 팡! 자다가 괜히 오빠 발로 빵 까고 왜 그래? 그러면은 왜 그래? 아니야, 미안해 이러고 지금도 굉장히 고통받고 살고 있기 때문에 또 너무 같이 욕해주세요 이런 의미에서 제가 영상을 찍은 건 아니고 제가 이제 생각을 했을 때는 오빠가 지금도 저를 굉장히 애취급을 해요. 밥 먹고 바로 눕지 마, 소된다. 그리고 이제 요즘 제가 일하러 서울을 직접 운전해서 다니는데 네가 서울을 어떻게 혼자 가, 위험해서 안 돼, 코 베어간다. 오빠 나는 좀 배워도 돼. 커서 약간 도톰해서 배워도 돼. 헛소리 하지 말아라. 서울은 너 혼자 위험해서 못 가.
지혜야,
응.
안 돼.
뭐가?
위험해.
뭐가 위험해?
서울까지 다니면 위험해.
지금도 그러니까 예전에는 제가 더 애로 보였겠죠. 그래서 아마 제 생각에는 오빠가 저를 어떤 인생의 동반자라든지 같이 이제 이걸 이끌어갈 사람으로 본 게 아니라 자기가 케어해야 할, 자기가 품어야 할, 보살펴야 할 그냥 그 구성원의 하나로 저를 넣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나한테 그런 거를 묻지 않고 본인이 혼자 의사결정을 하지 않았을까. 물론 지금은 상황이 약간 바뀌어가지고 내가 우리 오빠를 그렇게 봐. 아, 내가 또 쇠가 빠지게 일해서 우리 오빠 보필해야지, 보살펴야지. 지금은 상황이 많이 바뀌었어요. 뭐 맨날 그렇게 아프대. 아우, 여기 아파 저기 아파. 아우, 일어나면서 이렇게 자고 일어나는 순간부터 앓는 소리로 시작해. 아우 죽겠다. 아, 그렇게 하루를 시작을 해요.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어떤 날은 내가 또 어휴 우리 애기 아팠죠요 호 요랬다가 어떤 날은 또 그게 생각이 나. 스포티지가 생각이 나. 아, 아파 죽겠어. 그러면
죽어 그럼. 아프면 뒤져야지 뭐 별 수 있어?
약간 이제 널뛰는 거죠. 와리가리 하는 거야 사람이. 별 수 있겠어요? 어, 오빠가 잘못을 했잖아. 어, 오빠가 잘해야지. 찬승아 잘하자. 어? 열심히 하지 말고 잘하자. 어? 어, 아파 죽겠는데. 어? 열심히 하지 말고 잘하자. 아, 또, 또 그때 생각하니까 또 어우 그냥 제가 또 이렇게 거친 사람이 아닌데 어, 촬영하면서 옛날 생각을 하니까 또 뒷박이 쳤습니다. 어, 죄송하고요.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그거예요. 어, 결혼 생활이라는 게 인내의 연속이다. 어, 살면서 정말 아니 어떻게 저 사람이 나한테 이럴 수가 있지? 저런 말을 할 수가 있지? 어떻게 이따위 행동을, 아 잠깐만 말하면서 열받는데 어, 릴렉스. 어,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그런 일들이 생길 수도 있어요. 생겨. 그런 것들을 이제 시행착오라고 생각을 하시고, 특히 결혼하고 한 일, 이 년 차에는 겁나 싸웁니다. 근데 여러분, 원앙도 싸워. 원앙도 초반에는 서로 맞춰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구리로 겁나 짜가면서 원앙도 그렇게 싸워요. 하물며 우리 부부도 한낱 인간인데 갑자기 조명이 왜 이렇게 환해? 어머, 섬광탄 터진 줄 알았네. 어머, 어, 약간 옛날 그 조성모 뮤직비디오 같지 않아요? 어. 암튼 여러분, 우리도 우리 부부도 많이 싸우고 사람이 똑똑할수록 빨리 알아채요. 아, 어느 부분은 건들지 말아야겠구나. 이런 말은, 이런 행동은 하지 말아야겠구나. 요거를 한 삼 년 차부터 꽃이 핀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서로 조율하고 갈리면서 인내하는 결혼 생활 하시기를 우리 사별이들 바랍니다. 이번 영상 같은 경우는 저번에 찍다가 도중에 실패하고 이거를 일, 이 차 나눠서 찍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약간 화가 어, 반통갈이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너무 화가 난다 이런 일이 있으면 한 방에 뭔가 빵 하고 해결하려고 하지 마시고 시간을 갖고 약간 천천히 생각하면서 어, 그렇게 결론을 내리면서 행복한 결혼 생활 어, 하든지 말든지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어, 여기까지. 어, 목 아파 뒤지겠네. 자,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 안녕.